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의 평안을 전합니다. 칠월 삼일 토요일 오늘의 묵상 시간입니다. 벌써 칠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드리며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말씀 앞에 서는 오늘의 여정이 되도록 기도드립니다. 우리가 오늘 이 지혜의 말씀을 다시 펴고 읽고 또 접할 수 있음이 우리에게 정말 큰 은혜이지요. 오늘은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면서 내게 들려주시는 말씀을 잘 듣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또한 말씀에 순종하며 복된 하루를 새롭게 열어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십구 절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아멘. 자, 야고보서의 저자로 알려져 있는 사도 야고보는요, 예수님의 동생이었죠. 그리고 이 사람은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가 됩니다. 성령의 역사로 이 땅의 교회의 역사가 시작이 되고요. 교회가 부흥하고 또 계속 일어나갔지만 주님의 교회는 늘 세상의 풍조와 악한 죄의 습성들의 도전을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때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시고 또 그들을 통해서 말씀을 들려주시며 성도들을 깨웠습니다. 야고보는 그 당시 세상의 풍조와 타협하며 복음의 본질을 잃어버린 이 성도들의 외식적인 신앙생활, 또한 보이는 것으로 판단하는 성도들의 그런 모습들을 질책하면서 성도들에게 말씀을 듣고 말씀을 준행하는 믿음의 길로 다시 돌아갈 것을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순종의 삶을 시작하라는 이 권면을 하면서 믿음 생활의 기본으로 돌아가라고 또 당부합니다. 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세 가지를 당부하고 있죠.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자, 듣기는 속히 하고, 사도 야고보는 말씀을 듣는 것을 늘 우선으로 삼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 집중하는 사람들이 또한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는 것에도 집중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듣기보다 말하는 것을 더 좋아하죠. 야고보가 말합니다. 듣는 것에 집중하십시오. 하나님께서도 중요한 말씀을 하실 때마다 들으라 이스라엘아 하고 명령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사도 바울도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말씀에서 비롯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잘 들어야 됩니다. 무엇보다 말씀을 읽고 내가 읽은 말씀을 귀로 듣고 또 마음으로 들으면서 다시 믿음의 불꽃을 지펴가는 우리 성도님들의 칠월의 여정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 보면 말하기를 더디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말하는 것은 더디할수록 좋다는 말이 있죠. 듣는 것보다 먼저 말이 앞서지 않도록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생각하며 상황을 파악하는 것보다 말이 먼저 앞서지 않도록 우리가 조심해야 합니다. 남의 말을 잘 듣는 사람이 실수를 덜 합니다. 말을 막 하다가 실수하는 경우는 많이 보았지만 듣다가 실수했다는 말은 잘 들어보지 못하셨을 거예요. 어떤 사람은 마음이 앞서서 먼저 말을 해버리거나 혹은 말로 약속을 해버려서 자기가 한 말에 묶여 그렇게 사서 고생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한 절의 말씀이지만 그 당시에도 말하기를 더디하지 않아서 실수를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르는 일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우리 모두 오늘을 가면서 말하기를 더디하도록 다스려 보면서 하지 말아야 할 말을 내뱉지 않도록 지혜를 달라고 정말 간절히 기도하면서 이 하루를 함께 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성내는 것도 더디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이십 절에서 이렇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자, 하나님의 의는 잘못된 것을 바로 잡으시려고 행하시는 하나님의 일이 바로 하나님의 의지요. 죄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서 방황하며 살았던 우리의 삶을 정말 다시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들에게 보내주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습니다. 죄인된 우리가 예수 믿고 죄사함을 받아 의롭다 칭함을 얻게 해주셨어요. 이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말씀에 순종해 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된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의를 이룬다는 것은요, 구원받은 우리가 삶 속에서 변화되고 성장해가는 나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매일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면서 또 순종을 통해서 변화되는 나를 경험해가죠. 그런데 이전에 내 자신의 성질을 죽이지 못하고 그냥 잘 가다가 성을 한번 확 내서 확 뒤집어 버리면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나를 다스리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됩니다. 나를 다스리는 것은 늘 도전인 것 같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상황이나 정보에 성급하고 어느 때는 경솔하게 반응할 때가 종종 있죠. 하나님은 우리가 듣는 것에 조금 더 신중하고 더 집중하기를 원하세요. 말하는 것을 조심하고 말로 실수하지 않도록 조심하고 무엇보다 성내기를 더디하라는 말씀을 마음에 잘 담고 말과 행동에 있어서 실수를 정말 우리가 잘 줄여간다면 이로 인한 삶의 열매를 누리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오늘을 열어가면서 사도 야고보의 말씀을 마음에 담고 오늘 내가 조금 더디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고 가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하루를 계속해서 열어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어, 이제 어떻게 말씀을 들을 것인가에 대해서 들려주고 있습니다. 자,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아멘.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버리고 회개하라는 말씀이죠. 우리는 말씀 앞에 설 때 늘 회개함으로 먼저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거룩하신 하나님과 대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오래전에 조용기 목사님 설교집을 읽는데요. 이런 간증이 실려 있었어요. 어떤 대학 교수 부인이 남편을 전도하기 위해서 성경을 주고 읽으라고 했더니 그 똑똑한 분이 성경을 그렇게 읽는데 아, 이해를 잘 못하고 졸더랍니다. 어느 날 목사님께서 심방을 가셨고 또 기도를 해주고 안수를 해주는데 성령께서 역사를 해주셨습니다. 이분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성경이 이해되기 시작하는데 아, 정말 놀라울 정도로 성경을 이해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또 알아듣더랍니다. 자, 하나님의 비밀은 회개함 없이 볼 수 없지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실 때도 처음으로 외친 말씀이 무엇이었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 왔느니라. 회개해야 말씀이 들리고 회개해야 하나님의 나라가 보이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모두 죄인들이에요. 매일 샤워를 하고 손을 씻는 것처럼 우리는 늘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감으로 우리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한 마음으로 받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에는 우리의 영혼을 구원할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말씀을 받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말씀을 온유함으로 우리가 받게 되면 마음속에 있던 인간적인 동기와 목적을 거두어내게 되고 말씀이 들려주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발견하고 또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말을 할 때도 실수를 조금 덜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잘 지켜감으로 조금 더 나아지고 인격적으로 성숙해가는 우리 모습을 계속해서 다듬어가게 되기를 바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지자 사무엘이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예배가 예배만 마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배가 순종이 되고 예배가 삶이 되도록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성내기도 더디하면서 온유한 마음으로 오늘도 나의 삶을 구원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듣고 또 이루어감으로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뜻을 계속해서 이루어가는 복된 하루의 여정을 다시 열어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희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케 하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들려주신 말씀대로 우리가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또한 더디하면서 하나님의 온전하신 의를 이루어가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하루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다스려 주셔서 말씀을 이루어가는 복된 여정 함께 이루며 정말 우리 삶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깊이 누리며 가는 오늘의 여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힘내십시오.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